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고향사랑 기부금법이라고 들어보셨는지요? 소멸 위기에 빠진 지역을 돕기 위해서 고향에 기부하면 세제 혜택과 함께 답례품을 주도록 한 법인데요. 이 법 시행이 두 달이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된 일인지 소멸 위기가 큰 지역일수록 고민이 크다고 합니다. 어떤 이유인지 서성원 기자가 알아봤습니다.
인구 십만 천여 명의 영천시에서 고향사랑 기부 업무를 보는 부서입니다. 일찌감치 준비한 덕분에 지난달 초 정부에서 시행령이 오자마자 기부금 모금과 운영에 관한 조례를 입법 예고했습니다. 기금 운영 계획과 심의위원회도 만들었고 답례품 선정위 구성도 마무리 단계인 가운데 조만간 답례품 공고에 나서는 등 다른 시군보다 발걸음이 빠릅니다.
기부하시는 분들의 그 선호도를 조사하고 특히 영천 와인과 그 과일 등 지역 특산품과 관광문화 상품을 잘 조합해가지고 시민들의 그 소득 향상과 연결될 수 있도록 고민하고 있습니다.
군위군은 인구 이만 삼천여 명, 울릉을 제외하면 경북에서 두 번째로 인구가 적어 소멸 위기감이 매우 큰 곳 가운데 하나입니다. 조례 제정이나 위원회 구성이 한창이기는 하지만 고민이 이만저만 아닙니다. 다른 곳에 비해 출향 인사도 적은데 전화나 방문은 물론이고 향후에 동창회에서 적극적인 기부 권유도 못하게 돼 있다 보니 당장 어떻게 홍보할지부터 막막합니다. 답례품을 어떤 걸로 할지도 고민입니다. 기부금액의 삼십 퍼센트 이내에서 할 수 있다지만 농민과 공급업체는 적은 반면 종류는 적지 않은 실정이라 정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뭐 상주나 뭐 의성이나 이런 경우는 마늘을 한다든지 아니면 꽃가마, 이게 전국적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하나만으로도 이제 가능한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게 다품종이다 보니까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 그리고 이거 일 년 내도록 계속적으로 지-, 이게 공급이 될지.
경상북도도 최근 시군 담당자 회의를 여는 등 대책 마련에 나섰습니다.
제품을 말리거나 제조하여 유통기간을 늘리는 방법과 벌초 대행, 관광여행, 지역사랑상품권 등 다양한 방안을 찾고 있습니다.
이마저도 찾기가 쉽지 않은 소멸 위기의 작은 지자체들은 고향사랑 기부제의 취지를 살리기 위해서는 보다 세심한 추가 보완 대책이 필요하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서승원입니다.
포항시와 포항공대가 함께 추진 중인 연구중심 의과대학 설립 및 의사과학자 양성 프로젝트에 지역 여섯 개 병원이 힘을 보태기로 했습니다. 포항 지역 대형 병원들이 경쟁 상대가 될 수도 있는 의대 설립을 돕는 것은 이례적인 일로 포스텍 의대 설립에 힘이 실리고 있습니다. 이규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경북도와 포항시 그리고 지역 여섯 개 대형 병원은 포항공대가 주도하는 의사과학자 양성을 위해 함께 노력하기로 했습니다. 구체적으로 의대 및 병원 설립 지원, 바이오 헬스 산업 기술 개발 지원, 의료, 의과학, 의공학 분야 공동연구 등을 함께 진행합니다.
지역의과대학하고 우리 병원은 상생할 수 있습니다. 연구도 같이 할 수 있고 어떤 주제가 있을 때 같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할 수 있고 어려운 환자가 있으면 서로 같이 볼 수 있고.
통상 대형 병원들은 지역 의료시장을 뺏기지 않기 위해 의대 및 부속병원 설립을 반대하는데 병원들이 대승적인 결단을 내린 겁니다. 지역 병원까지 힘을 보태면서 포항공대 연구중심의대 설립에 청신호가 켜졌습니다.
지역에서 협조를 받지 못한다면 포스텍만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역에 있는 병원들과 의료 종사자들과 그리고 관련되는 분들이 협력을 해서 하나의 힘으로 저희가 이 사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포항공대 연구중심 의대는 이천이십육 년 설립을 목표로 점점 속도를 붙이고 있습니다. 의대 정원을 받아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데 불가능한 일은 아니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의사협회에서 반대하는 건 의사 수를 늘리지 마라 이런 이야기인데 의사 과학자를 늘린 거하고 임상하는 의사를 늘린 게 다릅니다. 그래서 그걸 충분히 설득할 수 있는 계기가 되리라 생각합니다.
이와 함께 이천이십팔 년 개원을 목표로 임상 중심의 스마트 병원과 의과학 융합연구센터 건립에도 속도를 내고 있습니다.
포스코를 비롯한 여러 관심 있는 기업이나 투자자가 나타나서 병원 건립이 충분히 이루어질 기회가 만들어진다, 이렇게 예측합니다.
앞서 지난 오월 정부가 발표한 백이십 대 국정과제에도 의사과학자 양성을 위한 포스텍 의과대학 설립이 선정된 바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규설입니다.
절기상 서리가 내린다는 상강인 오늘 대구 경북은 구름 많은 가운데 동해안을 중심으로 곳에 따라 비가 내렸습니다. 오늘은 평년 기온과 비슷했지만 내일은 찬 공기가 내려오면서 기온이 뚝 떨어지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대구 팔 도 등 이 도에서 구 도로 평년보다 이 도에서 사 도 낮겠습니다. 낮 최고 기온은 대구 십육 도 등 십삼 도에서 십칠 도에 머무르겠고 바람도 약간 강하게 불면서 체감 온도는 더 낮아 춥겠습니다.
경북 예천의 닭 사육 농장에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추가로 발생했습니다. 경상북도는 예천 종계 농장에서 검출된 조류 인플루엔자 항원이 어제 고병원성인 에이치 파이브 엔 원으로 최종 확진됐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해당 농장의 씨닭 삼만 이천여 마리를 긴급 살처분하고 마흔여덟 시간 동안 도내와 해당 계열의 농장업체에 대해서는 일시 이동 중지 조치를 했습니다. 경북에서는 지난 십구 일에도 예천 종오리 농장에서 올 가을 들어 처음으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생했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반쯤 대구시 달서구 갈산동 알루미늄 창틀 등을 만드는 공장에서 불이 나서 두 시간 만에 꺼졌습니다. 불이 났을 때 공장 직원 두 명은 긴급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소방서 추산 일억 육천여만 원의 재산 피해가 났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대구 경북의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일주일 전보다 삼분의 일 가까이 늘었습니다. 오늘 영 시 기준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대구 천오백사십사 명, 경북이 천육백십오 명 등 삼천백오십구 명입니다. 일주일 전보다 칠백칠십이 명 늘어서 삼십이 퍼센트 증가했습니다. 사망자는 경북에서 한 명 더 나왔습니다. 전담치료병상 가동률은 대구 이십삼 점 이 퍼센트, 경북은 이십사 점 칠 퍼센트입니다. 집에서 치료 중인 확진자는 대구 육천칠백여 명, 경북이 팔천사백여 명입니다. 태풍 힌남노로 인해서 포항에서 발생한 수해 쓰레기는 옥상, 육상 쓰레기 사십만 백칠십 톤, 해안 쓰레기는 천사백 톤에 이르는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포항시는 지금까지 많은 장비와 인력을 투입해서 일일 평균 천오백 톤의 쓰레기를 수거해 수해 한 달여가 지난 지금까지 구십구 퍼센트의 수해 쓰레기를 처리했습니다.